일감몰아주기. 말 그대로 기업 간 거래에서 일을 한 업체에 몰아준다는 말입니다. 업체의 능력이 월등하여 신뢰를 바탕으로 그 업체만 업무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뉴스에서는 대부분 부정적인 느낌으로 등장을 합니다. 왜일까요? 뉴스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일감 몰아주기의 경우는 특수한 관계에 있는 기업이 부당한 이익을 만들기 위해 공정거래 질서를 해친 경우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공정거래법 제이십삼 조 이의 내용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총수일가 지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인 특정 기업에 사업 기회를 독점적으로 제공하거나 일감을 몰아주고 이런 내부 거래를 통해 발생시킨 매출이 전체 십이 퍼센트 이상인 경우가 일감 몰아주기에 해당합니다. 지배구조 형태를 갖추고 많은 계열사를 가진 대기업의 경우 지배주주의 지분율 삼 퍼센트 이상인 계열사 간의 매출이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도 이에 해당합니다. 일감 몰아주기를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감 몰아주기를 통해 기업 총수 일가의 지분이 상당한 회사의 일을 몰아주어 이에 따른 이득이 결국 총수 일가에게 돌아가는 구조를 만들기 위한 목적이거나, 재벌 기업의 경우는 기업 총수의 자녀가 상당 지분을 가지고 있는 계열사의 일감을 몰아주어 실적을 쌓아 성장시킨 후 지주사편입 등을 통해 경영 승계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기업의 허위 지출을 늘려 법인세 등의 세금을 감소시키려는 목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일감 몰아주기는 대기업 계열사들이 일감을 독식하는 과정에서 관련 분야의 독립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은 공정한 경쟁의 기회조차 가질 수 없게 되고, 결국은 독점적 계약 위치에 있는 대기업 계열사의 하도급 계약처가 되어버리는 등의 공정경제 활동에 활력을 잃게 만듭니다. 일감 몰아주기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감 몰아주기 잊지 마세요.